안전! 전국에 계신 소방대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중형 펌프 차량 일일 점검에 이어 주간 점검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펌프 차량은 화재 시 신속한 진압과 피해 확산을 최소화하기 위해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만큼 오늘 점검도 꼼꼼하게 살펴봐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점검을 진행해 주실 이정욱 반장님을 만나볼까요? 반장님.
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안전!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소방공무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보시다시피 중형 펌프 차량의 주간 점검입니다. 저와 함께 점검하러 가보시죠. 첫 번째 점검사항으로 외부 전원 공급 장치 여부를 확인하겠습니다. 전원 공급과 자동 이탈 여부를 확인하겠습니다. 전원 공급 이상 없음. 자동 이탈 여부는 해당 사항 없습니다. 차량에 맞게 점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점검 사항이 끝났습니다. 다음 점검 사항으로 워셔액 양을 확인을 위해 프론트 개방을 하겠습니다. 프론트 개방! 워셔액 양 적정! 워셔액 점검이 끝났으면 캡 tilting 개방 여부를 확인하겠습니다. 캡 tilting 개방을 하였으면 안전을 위해 캡 tilting 안전바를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냉각수 양을 확인하겠습니다. 눈금선 max 적정! 냉각수 점검이 끝나면 파워 스티어링 오일량을 확인하겠습니다. 현재 max 적정. 다음은 냉각 팬벨트를 확인하겠습니다. 벨트 상태, 장력 이상 없음. 다음은 동력 추진축의 구리스 도포 여부를 확인하겠습니다. 구리스 도포 상태 양호. 다음은 tie rod end 볼트 체결 상태를 확인하겠습니다. 볼트 체결 상태 이상 없음. 우측 tie rod end 볼트 체결 상태 이상 없음. 윤활장치 점검이 끝났습니다. 다음 점검사항으로 엔진 오일 및 각종 오일량 상태를 확인하겠습니다. 첫 번째, 엔진 오일량을 체크하겠습니다. 엔진 오일량 적정. 이 차량은 full air brake 방식으로 제동장치 오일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이어서 미션 오일량을 확인하겠습니다. 미션 오일량 적정. 다음은 피티오 기어박스 오일량을 확인하겠습니다. 오일량 적정. 이어서 펌프 오일량을 체크하겠습니다. 오일량 적정. 다음은 진공 펌프 오일량을 확인하겠습니다. 진공 펌프 오일 적정. 각종 오일 상태 확인이 끝났습니다. 다음으로 캡 틸팅 하강을 하겠습니다. 캡 틸팅 하강하기 전 안전바를 원위치 시켜 주십시오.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캡 틸팅 하강을 하겠습니다.
다 돌려야.
네.
다음은 진공펌프 점검사항입니다. 피티오 연결, 진공펌프 작동. 진공펌프 작동 후 삼십 초 이내 펌프 연성계가 육백육십 메가파스칼까지 내려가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진공펌프 이상 없음. 이 상태에서 십 초간 진공펌프가 누기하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방수구 흡입 감촉 여부 없으면 정상입니다. 진공펌프 점검이 끝났습니다. 다음은 차체 분무장치 및 조명탑 점검이 있겠습니다. 이 차량은 해당 사항 없으므로 차량에 맞게 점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인버터 출력 작동 상태를 확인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버터 전원을 온시키겠습니다. 전원 공급을 하겠습니다. 인버터 출력 작동 상태 이상 없음. 다음은 소화약제 점검이 있겠습니다. 이 차량은 포맥 이백 리터 차량이므로 첫 번째 액량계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점검은 육안으로 폼탱크실을 확인하겠습니다. 포맥량 적정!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많이 되셨습니까? 전국에 계신 모든 소방 공무원 여러분, 앞으로 더 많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전!
주간 점검은 항목이 많아서 다소 어려움이 있었을 텐데요. 그래도 우리 이정욱 반장님이 꼼꼼하게 점검을 해주셔서 그런지 잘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점검 사항을 살펴볼까요? 먼저 시동 전 점검 사항으로 외부 전원 공급 장치 확인 후 유리 세정액 점검을 시작으로 캡 틸팅 상승 후 기타 사항인 냉각수, 조향장치 오일, 그리스 자동주입기, 냉각팬 벨트 점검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동력 추진축 주입 도포 상태와 tie rod end 볼트 체결 상태 확인 후에 엔진 오일, 제동장치 오일, 증속 기어, 소방펌프 진공펌프 오일, 자동 변속기 오일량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구동 중 점검 사항으로 캡 틸팅 하강 후 진공 펌프 동작 및 누기 여부 확인, 차체 분무 장치를 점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후 전기장치 항목인 조명탑과 인버터 작동 상태를 확인하시고 마지막 점검 항목인 소화약제인 포맥, 분말, 분말 가압원, 이산화탄소, 할로겐 중량을 차량에 확인하시면 모든 점검을 마치게 됩니다. 이처럼 차량 점검 체크사항이 많은 만큼 화재 진압에 있어 다양한 역할과 기능을 담당한다는 점을 알 수 있겠네요. 그 중심에는 우리 소방대원님들의 헌신과 노고가 있다는 점 잘 알고 있답니다. 항상 감사드리며 오늘 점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다양한 소방 차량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테니 많이 기대해 주세요.